근데 이게 사실 지적장애, 자폐 스펙트럼 장애, 언어장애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알려면은 분류로 막 들어가야 되는데, 실제 영유아에서부터 보면 영유아의 언어 발달, 인지 발달, 사회성 발달 이런 것들이 사실 따로따로 이렇게 돼서 발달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언어 따로, 인지 따로, 사회성 따로 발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만약 어린 시절에 인지적인 발달이 좀 느리다, 그리고 지적장애 가능성이 있는 친구다 하면은 이제 사실은 인지적인 기능이 약하다 보니까 언어 발달도 느릴 수밖에 없고, 사회성이나 자조능력, 소근육, 눈손 협응 이런 것들이 다 천천히 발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또 언어 지연이 있는 친구다, 인지 기능이 특별히 나쁘지 않은데 언어만 지연이 있는 친구라고 해도 언어가 발달이 어느 시점에 멈추거나 또래들보다 늦으면 당연히 언어를 기반으로 한 인지 능력의 발달이라든지 언어를 기반으로 한 사회적 의사소통, 사회성 기술들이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적장애 중에서도 중등도 이하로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당연히 사회적인 의사소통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또래들과 의사소통을 하거나 또래와 비슷한 관심사를 공유하는 것이 어려울 수밖에 없어서 사회적 의사소통의 질적인 저하를 특징으로 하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하고 또 구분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근데 또 반대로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아이들은 타인이 뭔가 지시를 한다고 해서 꼭 그거를 하거나 혹은 타인의 의도하는 바를 잘 이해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객관적인 인지기능 검사, 웩슬러 검사라든지 다양한 검사들에서 검사자가 원하는 답을 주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사실은 지능 자체는 높은 친구인데 객관적인 검사에서는 IQ가 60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낮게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자폐 스펙트럼 장애나 지적 장애의 진단명 자체에 좀 신경을 쓰기보다는 그 시점에서 우리 아이에게 어떤 것이 약점이고 어떤 것은 강점이어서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에 초점을 맞추시는 게 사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지적장애랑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동반 같이 있는 경우가 한 70% 정도는 겹치거든요. 그래서 구분하기가 많이 쉽지는 않습니다.
발달 장애를 그냥 쉽게 설명하면 발달 장애는 발달의 지연이 있는데 그게 이제 장애가 될 정도로 이렇게 현저하게 지연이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발달에 사실 아까 박소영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뭐 언어, 인지, 사회성, 뭐 놀이 기술 이런 게 다 포함이 되니까 모든 영역이 다 지연이 있느냐, 뭐 한두 가지의 영역에 지연이 있느냐에 따라서 나뉘거든요. 그런데 지적 장애의 경우는 인지 기능이나 거의 사실 전반적인 자조 이런 부분이 다 지연이 되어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사회성이 좀 더 괜찮은 것 같다라는 이런 약간 느낌이고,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사실 자폐라는 것 자체는 이제 사회성 발달의 지연이랑 이제 뭐 제한된 상호작용, 뭐 감각 추구 이런 것들을 특징으로 하기는 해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모든 발달이 서로 상호적으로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사회성은 아주 좋고 인지 기능만 낮다, 이게 사실 불가능한 게, 사회성이 좋으려면 기본적으로 또래 아이들이랑 놀 수 있을 정도로 인지랑 언어가 발달이 돼야 되는데 그게 지연이 되면 당연히 사회성도 좀 떨어질 수밖에 없고, 반대로 사회성이 지연이 되면은 모방이나 다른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욕구 자체가 느려지니까 학습이 안 되면 또 인지 발달이 느려질 수밖에 없고, 약간 소아정신과 의사들도 도대체 이 아이가 핵심이 뭘까? 요거를 보는 거지 딱 요 부분만 딱 문제가 있고 나머지는 또래랑 똑같아 이렇게 되기가 어렵거든요. 그리고 이제 모두 다 발달 장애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한 영역만 칼로 자른 것처럼 손상될 수가 없어서 겹쳐져 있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지적 장애가 아주 현저할 경우에는 자폐성 장애랑 겹치는 특징도 많고, 자폐성 장애가 심할 경우에는 사실 학습하기가 어려우니까 당연히 지적 장애도 이게 겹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려워요. 근데 쉽게 생각하면 커다란 발달 장애라는 카테고리가 있고, 뭐 지적 장애, 자폐성 장애, 뭐 언어 장애, 학습 장애 이런 게 있지만 이게 발달 영역이 서로 겹치다 보니까 이게 전문가가 아니면 딱 한눈에 보고 구별하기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박소영 선생님 혹시 진료실에서 이런 질문도 많이 받지 않으세요? 막 우리 부모님이랑 상호작용 잘 되고 아니면 어린이집 선생님은 애 괜찮다고 하는데 왜 선생님은 아이가 자폐 스펙트럼일 가능성이 있다고 하시냐 이런 질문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런 질문을 꽤 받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저를 처음 만난 보호자분들이나 자폐 스펙트럼 장애란 단어를 또 처음 저한테 들으신 분들은 이게 이제 좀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고 너무 충격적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저도 아이의 엄마고 선생님도 아이의 엄마이기 때문에 이 자폐 혹은 지적장애라는 단어가 주는 그 무거운 의미, 그런 거를 모르는 바가 아니고 사실은 저도 그 진단을 내리거나 의심 소견을 얘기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제 사실 이제 저희가 수련받거나 전문의 의사로서 해야 될 일은 조금의 위험한 사인이라도 보이면은 그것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의무이기 때문에 그냥 이제 좋은 말만 해줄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문가로서 어떤 시점에서 우리가 red flag sign이라고 하는 어떤 위험한 발달 장애의 가능성이 있는 사인들이 보이면 조기 개입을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시점에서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진단을 시사할 수 있는 소견들이 보인다고 하면 그것을 전달하는 게 우리의 이제 사실은 해야 될 일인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이제 이 친구가 그런 사인들이 보인다고 해도 뭐 엄마랑 상호작용이 잘 되고 또 어린이집에서 생활이 잘 되는 그런 장점들이 있다면 치료를 하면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강점을 가진 친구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이 분명히 부모님이 느끼시는 거대로 뭐 오늘 컨디션이 안 좋고 뭐 이렇게 요즘 아이가 좀 뭐 몸이 아팠고 그래서 더 안 좋은 모습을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도 그걸 분명히 알지만 근데 무조건 안심시켜 드렸을 때 만약에 이 친구가 조기에 개입을 했으면 되게 좋은 결과가 보일 수 있는 친구였는데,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선 소아정신과 의사를 한번 봤는데 괜찮다고 했으면 안심하고 아무것도 안 하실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근데 그러면 이 아이한테 삶에 미칠 영향이 너무 크니까 약간 위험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꼭 말을 해야 치료를 하고 뭐 치료 경과가 너무 좋아서 진짜로 정말 예민하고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았다면 그건 너무 다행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안 좋은 얘기도 이렇게 꼭 이제 의무감으로 하게 되는데 그런 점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제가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는 치료를 이렇게 열심히 하셨어요. 열심히 하셨는데 이제 1, 2년 뒤에 그러면 우리가 다시 검사를 해보잖아요. 근데 다시 검사를 했는데 지능이 조금 더 낮게 나왔다든지 발달 지수가 안 좋게 나왔을 경우에 왜 이렇게 치료를 했는데 아이 점수는 더 떨어진 거냐 이렇게 하시면서 발달이 멈춘 건지 아니면은 치료를 잘 못한 건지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어머님들이 아이를 1년, 2년을 되게 열심히 이제 치료를 하고 오셔서 이제 되게 아이가 본인이 생각하기도 많이 좋아진 것 같고 그래서 엄청 기대를 하고 검사를 하세요. 근데 사실 저는 검사하기 전에도 어느 정도 점수가 예상이 되니까 저도 막 그 결과를 설명할 때 아, 좋을 것 같으면 되게 마음이 안도가 되는데 결과가 안 좋을 것 같으면 아, 이거 엄마한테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하고 같이 되게 마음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게 지능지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절대값이 아니라 상대 점수거든요. 그러니까 등수 같은 거라서 우리 아이가 분명히 열심히 성장을 했는데 그 시기에 다른 아이들이 되게 성장 속도가 빠른 시기면 오히려 상대적인 등수가 떨어져요. 그럼 등수가 떨어지면 우리 애는 분명히 발전했는데 이게 표준 점수니까 점수가 떨어져서 오히려 지능 검사나 표준 발달 검사에서 더 발달 지수가 낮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결코 발달이 멈추거나 퇴행한 게 아니고 우리 아이는 우리 아이 속도대로 자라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너무 실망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치료가 그래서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니고 아이가 분명히 전보다 엄마가 느끼기에 일상생활을 잘하고 있으면 그거는 효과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또 다르게 많이 받는 질문이 왜 그 치료의 골든타임이라는 얘기를 워낙 많이 하시다 보니까 보통 만 3세, 만 5세 이때 이게 치료를 많이 해야 되는데 우리 아이가 치료를 너무 늦게 받아서 이미 늦어버린 거냐, 치료 효과가 없는 나이냐 이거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실제로 뇌의 이런 부피적으로 크거나 이제 기능적인 연결이 이루어지는 거는 만 3세, 만 5세 요 사이 그 전에 많이 이루어지는 게 맞기는 해요.
근데 학습은 계속 일어나고 있거든요. 전 생애 주기에 걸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가 없는 시기라는 거는 없으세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엄마가 잘 성장하고 있다고 느끼신다면 그걸 그대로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